미투 운동이 확산되자 여성가족부는 100일 동안 성폭력 집중신고 콜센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정작 민간기업에서 일하는 여성들에겐 무용지물입니다. 콜센터에서는 피해 신고를 어떻게 응대하고 있을까요? 직장 내 성폭력 피해자를 가장해 전화해봤습니다. 상담원은 어디 근무하는지부터 묻습니다. 민간 기업이라고 했더니 신고 접수를 거부합니다. 콜센터 민간은 여성부에서 직접 하진 않고요. 관할지방노동관에서 전화 접수를 받아서 여가부가 접수하는 건 공공부문 성폭력뿐. 민간부문 신고도 적극 지원하겠다고 했지만 현실은 다릅니다. 전화번호 하나 알려주는 게 전부입니다. 콜센터 번호 하나 저희가 안내해드릴 테니까 적으실 수 있으시겠어요? 민간기업 내 성폭력은 고용노동부, 문화예술계는 문화체육관광부가 각각 나눠서 신고를 받습니다. 피해자가 접수처를 찾아다녀야 하는 실정입니다. 여성가족부 관계자 여성에 대한 성폭력하고 직장 내 성희롱하고 그런 건 좀 다른 개념이어서 행정편의주의란 지적이 나옵니다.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기구가 필요하지 않을까 통합해서 체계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. 여성정책 주무부처인 여성가족부가 집중신고센터 운영을 시작했는데 반전입니다. 여성가족부는 성폭력 신고 일원화를 위한 관계부처 협의에 나섰다고 해명했습니다.
This is not a drill.